안녕하세요. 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이편한세상 석림 더노블 분양가격과 청약일정, 주변 시세와 자금계획, 평면도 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요, 충청남도 서산시 성림동 181-9번지 1원이고요. 지하 3층, 지상 20층 8개동 523세대입니다. 견본주택은요, 충청남도 서산시 예천동 1257-2번지에 있습니다. 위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이편한세상 석림 더노블이고요. 이쪽으로 서산중앙고등학교와 동문근린공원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요, 성림중학교가 있고요. 성림초등학교와 서산여고, 서산여중이 있고요. 롯데시네마와 서산공용버스터미널, 서산시청이 있습니다. 롯데마트가 있고요. 여기 대전지방법원 서산지원이 있습니다. 여기는 지난 2020년 8월에 분양한 서산 푸르지오 더 센트럴인데요. 여기 분양 가격과 경쟁률, 당첨 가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수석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살기 좋은 아파트 이편한 세상이 선사하는 고품격 커뮤니티와 단지 환경이고요. 중도금 대출 보증 세대당 2건까지 가능하며 주택담보대출 시 LTV 70%, DTI 60%가 적용되는 폭넓은 대출 조건입니다. 서산 수석지구 도시개발구역인데요. 복합터미널을 기점으로 대중교통 중심의 지역 거점형 배후도시로 조성할 계획이고요. 서산 바이오 웰빙 연구특구도 계획되어 있는데요. 서산 간척지 B지구에 약 181만 평 규모로 교육연구시설과 테마파크 골프장, 실버단지와 농업특화작물, 자동차 연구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청약 일정을 보겠습니다. 특별공급 6월 7일, 일반 1순위 청약일은 6월 8일이고 일반 2순위 청약은 6월 9일, 당첨자 발표일은 6월 15일, 계약 체결은 6월 28일부터 7월 1일까지입니다. 고령자, 장애인 등 인터넷 청약이 불가한 경우에 한해 특별공급은 견본주택에서 10시에서 2시까지 가능하고요. 일반 공급은 청약통장 가입은행 본지점에서 가능합니다. 청약 신청한 주택의 신청 취소는 신청 당일 청약 신청 마감 이전까지 가능합니다. 청약 예치금을 보겠습니다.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는요, 서산시와 충청남도는 200만원, 135제곱미터 이하는 400만원이고요. 대전광역시는 250만원, 700만원 이상입니다.
공급 세대수를 보겠습니다. 기관 추천이 41세대, 다자녀 가구가 52세대, 신혼부부가 82세대, 노부모 배양이 15세대, 생애 최초 28세대 해서 218세대이고 일반 분양은 305세대입니다. 공급 금액을 보겠습니다. 84제곱미터 A형 3억 3,200만원이고 B형 3억 3,100만원, C형 3억 2,600만원, D형 3억 1,900만원이고 114제곱미터 A형 4억 7,200만원, B형 4억 6,300만원, C형 4억 6,800만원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월입니다. 2020년 8월 분양한 861세대 서산 푸르지오 더 센트럴은요, 분양 가격이 84제곱미터 3억 3,900만원으로 비슷했는데요. 84제곱미터형 126세대 모집에 해당 지역 198명 청약 2.57대 1이었고요. 당첨 가점은 최저가 30점, 최고 65점, 평균 39.55점이었습니다. 84제곱미터 B형을 보면요. 260세대 모집에 해당 지역 1290명 청약 4.96대 1이었고요. 당첨 가점은 최저가 43점, 최고 69점, 평균 51.31점으로 얘는 조금 그래도 높은 편이었습니다. 그랬던 서산 푸르지오 더 센트럴 지금 실거래가는요. 84제곱미터 형을 보면 3억 4,940만원부터 4억 3,810만원까지 거래되고 있습니다. 꽤 많이 올랐죠. 단지 배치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8개 동이고요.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평면도를 보겠습니다. 84제곱미터 A형 127세대이고요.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는데요. 포베이 구조에 맞통풍 잘 되는 구조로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84제곱미터 B형 153세대이고요. 역시 포베이 구조이고요. 현관에 팬트리도 있습니다. 84제곱미터 C형 98세대이고요. two bay 구조이고요. 이쪽 침실, 세 번째 침실이 안방하고 거의 비슷한 크기로 보입니다. 84제곱미터 D형이고요. 34세대인데요. two bay 구조인데요. Four bay 구조나 다름없습니다. 114제곱미터 A형이고요. 56세대입니다. 여기 four bay 구조이고요. 주방 옆으로 알파룸이 하나 더 있고요. 현관 팬트리도 있습니다. 114제곱미터 B형 36세대이고요. 여기 two bay 구조인데요. 이거 5 bay 구조나 다름없습니다. 침실이 4개입니다. 여기 현관 팬트리도 있고요.
114제곱미터 C형 19세대이고요. 여기 남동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침실 4개이고요. 침실 네 번째 침실은 상당히 조금 커 보이죠. 여기 현관 팬트리도 있고요. 계약금은 1, 2차 두 번에 나누어서 10%고요. 중도금은 10%씩 6번, 60% 잔금은 30%인데요. 84제곱미터 0, 3억 3천만 원일 경우 계약금은 3,300만 원입니다. 중도금은 3,300만 원씩 6번 1억 9,800만 원이고 잔금은 30% 9,900만 원인데요. 입주 시점 중도금 모두 상환해야 되는데요. 6회까지 중도금 대출 가능하고요. 중도금과 잔금을 합한 금액은 2억 9,700만 원입니다. 주담대 전환 시 분양가 아닌 시세의 60% 대출이 가능한데요. 입주 시점 4억 5천만 원일 경우 4억 5천만 원의 60%는 2억 7천만 원입니다. 2억 9,700만 원에서 2억 7천만 원을 빼게 되면 내가 준비해야 되는 돈은 2,700만 원이고요. 전세를 넣을 경우에는 성림동 전세율은 83%로 상당히 높습니다. 4억 5천만 원의 83%는 약 3억 7천만 원이고 3억 7천만 원에서 2억 9,700만 원을 빼게 되면은 7,300만 원이 남게 됩니다. 청약 자격을 보겠습니다. 2021년 5월 27일 현재 서산시, 충청남도, 대전시, 세종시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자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로서 청약통장에 가입하여 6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을 충족하는 사람입니다. 다만 순위 내 경쟁이 있을 경우 서산시 거주자가 우선합니다. 서산시는 비규제 지역으로 전매 제한 기간은 없고요. 계약금 납부 후 바로 전매가 가능합니다. 특별공급 공통사항입니다. 기관 추천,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생애최초 특별공급은 청약통장에 가입하여 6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을 충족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고요. 조부모부양 특별공급은 청약통장 가입하여 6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을 충족하는 무주택 세대주요건입니다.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입니다. 만 19세 미만의 미성년 자녀 3명 이상을 둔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 대아와 입양아 포함하고요. 서산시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하고 경쟁이 있는 경우 다자녀 가구 배점표 점수에 의해 공급합니다. 점수가 같을 경우에는 미성년 자녀수가 많은 사람에게 공급하고 자녀수가 같을 경우에는 연장자에게 공급합니다. 다자녀 가구 배점 기준표입니다. 미성년 자녀수에 따라 5명 이상은 40점, 4명 35점, 3명 30점, 영유아 자녀수에 따라 3명 이상이면 15점, 2명 10점, 1명 5점입니다. 만약 영유아 자녀가 3명이라면 여기서 15점을 받고요. 미성년 자녀수에서 30점을 받아 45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대 구성에 따라 3세대 이상이면 5점, 한부모 가족 5점, 무주택 기간에 따라 10년 이상이면 20점, 5년 이상 10년 미만 15점, 1년 이상 5년 10점, 해당 시도 거주기간에 따라 10년 이상이면 15점, 5년 이상 10년 미만 10점, 1년 이상 5년 미만 5점, 입주자 가입기간에 따라 10년 이상이면 5점, 100점 만점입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입니다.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이고 소득기준을 충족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 혼인신고일부터 무주택자이고 현재 배우자와의 사이에 자녀가 있으면 1순위자입니다. 태아와 입양아 포함하고요. 순위 내 경쟁이 있는 경우 서산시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하고 경쟁이 있는 경우 미성년 자녀수가 많은 사람에게 공급합니다. 자녀수가 같을 경우에는 추첨을 통해서 공급합니다. 70%를 공급하는 신혼부부 우선 공급은요. 배우자 소득이 없는 경우는 100% 이하입니다. 3인 이하 603만 160원, 4인 5인 709만 4,205원이고 배우자 소득이 있을 경우는 120% 이하입니다. 3인 이하 723만 6,192원, 4인 5인 851만 3,046원 이하입니다. 30%를 공급하는 신혼부부 일반 공급은 배우자 소득이 없는 경우는 100% 초과 140% 이하이고 배우자 소득이 있을 경우는 120% 초과 160% 이하입니다. 70%를 공급하는 우선 공급의 경우 부부 중 1인의 소득이 100%를 초과하지 않아야 되고요. 30%를 공급하는 일반 공급은 부부 중 1인의 소득이 140%를 초과하지 않아야 됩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입니다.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인 자녀가 있거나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 1년 이내 소득세를 납부한 사람 포함합니다. 방문 판매업자나 프리랜서 같은 경우입니다. 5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하고 소득 기준을 충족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 경쟁이 있는 경우 서산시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하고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추첨을 통해서 공급합니다. 70%를 공급하는 생애 최초 우선 공급은 130% 이하입니다. 3인 이하 783만 9,208원, 4인 5인 922만 2,467원, 30%를 공급하는 생애 최초 일반 공급은 130% 초과 160% 이하입니다. 노모부양 특별공급입니다. 만 65세 이상의 직계존속을 3년 이상 계속해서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주입니다. 경쟁이 있는 경우 서산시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하고 경쟁이 있는 경우 가점제 점수에 의해 공급하고 점수가 같을 경우에는 추첨을 통해서 공급합니다. 서산시 거주자는 해당 지역으로 청약하시면 되고요. 충청남도와 대전시, 세종시 거주자는 기타 지역으로 청약하시면 되겠습니다. 85제곱미터 이하는요, 가점제 40%, 추첨제 60%이고요. 가점제 당첨자는 추첨제 대상자로 자동 전환됩니다. 85제곱미터 초과는요, 추첨제 100%입니다. 청약 가점 산정 기준표입니다. 주택기간에 따라 만 30세 미만 미혼자 또는 유주택자는 0점, 1년 미만 2점, 1년 이상 2년 미만 4점, 8년 이상 9년 미만 18점, 15년 이상이면 32점입니다.
부양가족수에 따라 0명이면 5점, 1명 10점, 2명 15점, 3명 20점, 4명 25점, 5명 30점, 6명 이상이면 35점입니다. 본인은 부양가족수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입주자저축 가입 기간에 따라 6개월 미만 1점, 6개월 이상 1년 미만 2점, 8년 이상 9년 미만 10점, 15년 이상이면 17점, 84점 만점입니다. 발코니 확장공사 금액입니다. 84제곱미터 A형 700만원이고요. B형 800만원, C형 700만원, D형 600만원이고요. 114제곱미터 A형 1000만원, B형 800만원, C형 900만원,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계약금 10%고요. 중도금 20%, 잔금이 70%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가격인데요. 84제곱미터 A, B, C, D형은요, 2대일 경우 345만원이고요. 4대일 경우에는 625만원입니다. 14제곱미터 A형은요, 3대의 경우 510만원, 5대의 경우 790만원, 6대면은 915만원이고요. 마이너스 옵션 적용하고 있는데요. 마이너스 옵션 선택 시 왼쪽에 있는 품목은 시공해 주지 않고요. 오른쪽에 있는 품목만 기본적으로 시공해 주게 됩니다. 욕실의 경우를 보면요. 천장 타일, 위생기구, 양변기, 세면기, 욕조, 샤워 수전 및 헤드, 수전등, 샤워 부스 이런 거 시공해 주지 않습니다. 대신 아래에 있는 금액을 빼주게 되는데요. 84제곱미터 형 같은 경우에는 약 1600만원, 114제곱미터 형은 약 1900만원 정도를 분양가에서 빼주게 됩니다. 이상 이편한세상 석림 더노블 분양가격과 청약일정, 주변 시세와 자금계획, 평면도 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